사월 이십팔일 오늘은 세계 산재 사망 노동자 추모일입니다. 한국에서는 매년 수천 명의 노동자가 산업재해로 사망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기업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미약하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시민단체들은 기업 책임법을 제정하자고 주장합니다. 강신혜 기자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과적 과승한 채로 출항하다가 이백구십이 명의 사망자를 낸 서해 해리호 침몰 사고. 당시 선사였던 서해해리의 상무 두 사람에게만 책임을 물었습니다. 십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대형 사고가 발생하면 대개 중간관리자를 처벌하는 수준에서 형사처벌이 마무리되어 왔습니다. 지난해 이월 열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고 백여 명의 부상자가 발생한 경주 마우나 오션 리조트 체육관 붕괴 사고 때는 하청업체와 건축사, 리조트 임직원 등만 처벌받았고 시공사인 코오롱 건설 관계자와 리조트 대표는 기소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정작 코, 그 마우나 리조트가 코오롱의 계열사인데 코오롱 측은 전혀 이제 책임을 지질 않았고 책임을 진 마우나.
산업재해 사고도 마찬가지로 현장 중간관리자만 처벌받고 그마저도 대부분 벌금형 선고에 그쳤습니다. 이천십삼 년 대림산업의 여수산업단지 폭발 사고로 여섯 명이 사망했을 때도, 현대제철 당진공장 가스 누출 사고로 열 명이 사망했을 때도 책임자는 해당 공장장 단 한 사람이었습니다. 삼백사 명의 목숨을 앗아간 세월호 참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소유주인 유병언 일가와 세월호 선사인 청해진해운 관계자들에게 횡령과 배임죄 등을 적용했을 뿐 직접적으로 세월호 참사와 관련한 처벌은 사실상 없었습니다. 청해진해운은 바다에 기름을 유출했다는 혐의로 해양환경법 위반을 적용해 벌금 천만 원을 선고받았을 뿐입니다. 현재 기업의 책임을 독자적으로 물을 수 있는 이른바 기업책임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기업의 잘못으로 안전사고가 발생했더라도 회사 임직원 개인이 아닌 기업은 벌금형 처벌에만 그치게 돼 있습니다. 안전은 뒤로 한 채 이윤만을 추구하는 기업에 책임을 물을 수 있는 법이 제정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어, 기업이 이런 안전 의무를 소홀히 하고 위험을 감수하면서 막대한 수익을 올릴 수 있다라고 하는 점 때문이잖아요. 그 원인은. 이제 근데 여기에 대해서 벌금형 뭐 몇백만 원, 뭐 기껏해야 천만 원 이 정도 가지고 과연 기업의 이런 그 이윤 추구의 이런 탐욕을 억제할 수 있겠냐? 그건 전혀 불가능한 얘기.
일반 기업은 물론이고 철도와 선박 등의 시설에서 노동자와 시민들이 피해를 입을 경우 기업과 최고 경영자를 처벌할 수 있도록 하는 기업책임법의 제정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한편 지난 십삼 일 산재 사망 대책 마련 공동 캠페인단과 세월호 참사 국민대책회의는 이천십오 년 최악의 살인, 노동자 기업을 꼽았습니다. 최악의 시민살인 기업은 청해진해운, 최악의 노동자 산재 기업으로는 백혈병 등 업무상 질병에 잇따랐던 삼성전자였습니다. 국민티비 뉴스 강신혜입니다.